구독은 자유입니다. 이번 주 번지넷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살펴봅시다. 많이 길어요. 첫 내용은 이번 주 생방송에서 공개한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새로운 트레일러, 이거는 플레이스테이션 유튜브를 찾아가 보세요. World tier, side quest, 3인 활동에 대한 떡밥과 차원문 시스템, 시즌 허브 시스템에 대한 정보, 그리고 각종 변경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음은 아홉의 의식 일정입니다. 이번 주부터 구진법 engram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최대 20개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 주에는 모든 아홉의 의식 던전의 무기, 화폐 보상이 증가합니다. 다음은 스피드런 이벤트입니다. 7월 5일부터 8일까지는 영원 난이도로 예언 던전과 관련한 스피드런 이벤트, 7월 12일부터 14일까지는 영원 난이도로 감시자의 첨탑 스피드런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상품은 헤드폰 거치대 같은 상품들이 있으며 데스티니 tracker 사이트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7월 20일쯤에는 레이드 데이원이 있습니다. 데이원 레이스 중계도 있을 예정입니다. 관련 문양도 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정보에 귀를 기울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7월 중반에 있는 게임 커뮤니티 엑스포, 줄여서 GCX가 진행됩니다. 이건 미국 올란도에서 진행되는 커뮤니티 엑스포인데 각종 비하인드라던가 정보 전달이 이루어지는 엑스포입니다. 참여하면 독점 문양을 지급합니다. 관심이 생기면 전용 사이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스토리와 관련된 글입니다. 이거는 따로 공식 번역이 나오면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저는 넘기는 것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무기 변경점입니다. 기관총 같은 경우 재장전이 취소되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는 것이 불편해 중간마다 체크포인트를 넣음으로써 재장전 환경을 개선합니다. 재장전 하다가 취소되면 가장 최근 체크포인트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월도 같은 경우에는 근거리에서 사격할 때 빗맞출 확률을 줄이기 위해 근거리 사격 투사체의 추적 강도를 줄였습니다. 다음은 무기 특성들입니다. 재구성, 로켓 견제하기 위해서 너프했는데 다른 무기들의 사정이 좋지 않아서 변경합니다. 10%에서 25%로 증가합니다. 초인과적 진화, 시간을 확인할 수 있도록 전용 타이머를 추가합니다. 물리진동, 발사 속도가 느린 무기들에게는 이점이 적어서 그쪽을 버프합니다. 특정 프레임에서 발동하기 위한 적중 횟수가 버프됩니다. 고위력 자동소총, 고위력 정찰소총, 공격적 적응형 프레임 핸드 캐논이 여기에 속합니다.
원투펀치, 특성 지속시간이 3초로 증가해 연계하는 난이도가 줄어듭니다. 소모 보주, 광역 공격 프레임 유탄에는 좋지만 나머지는 그닥이었기 때문에 변경합니다. 전반적으로 20% 효율이 증가합니다. 광역 공격 프레임은 80% 줄어들지만 딱히 커다란 변화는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중화기 검은 30% 효율이 증가합니다. 열정의 칼날, 용맹한 돌진, 이것들 같은 경우에는 나쁜 점이 두 개 있었습니다. PVE에서는 이상한 적을 추적해서 생기는 문제, 시련의 장은 너무 강력했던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경합니다. 돌진 범위가 시작될 때 50%, 돌진 범위의 가장자리에서 88%가 감소합니다. 이로 인해서 PVE에서는 컨트롤하기 쉬워지고 시련의 장에서는 더 직접적으로 적을 노려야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연쇄 반응, 부화로도 발동하는 것은 다른 특성 조합과 일관성이 없어서 연쇄 반응 특성으로 등장하는 부화는 연쇄 반응을 추가로 발동하지 않습니다. 연쇄 반응, 잠자리, 반딧불, 무기 종류에 따라 주는 폭발 데미지가 달랐습니다. 그래서 종류에 따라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심지어 일부 무기는 약점으로 처치하기 힘든데 비례해서도 데미지가 만족스럽지 않았죠. 그래서 변경합니다. 무기 종류에 따라 데미지가 달라지지 않고 새로운 데미지 변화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이 변화로 인해 융합소총의 연쇄 반응, 기관단총의 잠자리와 반딧불, 자동소총의 잠자리, 선형 융합소총의 연쇄 반응은 약한 적에게 주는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선형 융합소총 같은 경우에는 다른 유형의 적에게도 주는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중화기 검의 연쇄 반응은 적 유형에 따라서 최소 123%, 최대 193%까지 증가합니다. 핸드캐논의 잠자리와 반딧불, 저격총의 잠자리와 반딧불은 약한 적에게 주는 데미지가 감소합니다. 특수 탄약 유탄인 파장 프레임 유탄 같은 경우에는 미니 보스, 용사, 강력한 적 및 차량에게 최소 6%에서 14%까지 데미지가 감소합니다. 다음은 용사 관련 상호작용입니다. 여러가지가 추가되면서 무기나 유물을 같이 쓰면 상호작용이 이상한 문제가 있어서 직관성을 높이고자 교통정리합니다. 무기 특성에 해당 용사를 저격할 수 있다면 유물 특성이나 하위 직업 버프로 얻는 능력은 다른 용사를 저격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위 직업 디버프인 점화, 감속, 구속 같은 것은 용사를 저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경이 무기 변경입니다. 감시의 날개, PVE에서 혼자 플레이할 때 전용 특성 최후의 저항이 발동합니다. 욕구의 위계, 더 강해지고 아군과 연계가 더 좋아집니다. 전용 특성 유도고리가 발동하기 위해선 스택이 5개가 아닌 3개만 요구합니다.
적을 공격해 맞추기만 하면 스택이 쌓입니다. 고리의 지속시간이 20초로 증가합니다. 고리는 사용자를 향해 회전합니다. 고리는 사용자를 기준으로 한 개만 생성합니다. 만약 다른 고리가 있었다면 그것은 사라집니다. 모든 활은 고리를 통과해 발사하면 전용 미사일을 생성합니다. 맞습니다. 모든 활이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전용 이펙트 문제를 수정합니다. 망자의 이야기 PVE 기준으로 버프합니다. 적을 대상으로 스택당 데미지가 3.4%로 증가합니다. 5stack이 되면은 17%까지 올라갑니다. 장전할 때 한 발 더 장전합니다. 그러니까 두 발이 아니라 세 발 장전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중성, 특성 사용하기 어려워서 조건을 더 추가합니다. 특성, 검은 날개 위에서 발동 조건에 대부분의 펠릿을 대상에게 적중하면 발동하는 능력이 추가됩니다. 이게 조준해서 사격하는 납탄도 발동한다면 굉장히 쉬운 조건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항해사, 흥미로운 무기이지만 다소 단조롭게 느껴져서 버프합니다. 초월, 직조 사슬 갑옷 버프를 가지고 있을 경우 PVE에서 데미지가 25% 증가하고 시련의 장에서 5% 증가합니다. 그리고 탄약 생성 스탯이 증가합니다. 사악한 구현, 과부하 용사 저격을 위한 목적에 충족하고 게임 플레이 판타지를 강화합니다. 속사 프레임이 되어서 발사 속도가 증가합니다. 발사 속도가 빨라진 만큼 빙결 디버프에 걸리기 위한 조건이 증가합니다. 탄창 크기가 20으로 증가합니다. 기본적으로 저지 불가 용사를 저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저지 불가 용사를 기본 무기 효과로 저격할 수 있고 빙결 디버프로 과부하 용사를 저격할 수 있습니다. 심장 음영, 탄약이 너무 빨리 소모되는 단점이 있어서 특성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 버프합니다. 탄약 보유량이 증가합니다. 강공격에 소모되는 탄약의 비용이 3으로 감소합니다. 전용 특성, 어둠 속의 사격 버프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적을 처치하면 다시 은신합니다. 세계선 제로, 스케이팅 능력을 잃은 이후 거의 사용하지 않아서 능력을 변경합니다. 강 공격으로 이동하는 거리가 3m 증가합니다. 전용 특성, 테서렉트, 두 번 공격하는 능력이 삭제됩니다. 적을 처치하면 다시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추가됩니다. 이 능력으로 추가 공격을 하면 탄약 소모량이 적어지고 에너지 소모량이 적어집니다. 악마의 몰락, 레이저빔만 사용하길래 패치합니다. 레이저빔의 효율이 올라가긴 하지만 그만큼 발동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레이저빔은 특수 재장전을 사용해야 합니다. 적을 처치하면 불의 요정을 생성합니다. 불의 요정을 습득해야만 특수 재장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빔으로 적을 공격하면 소각 디버프를 줍니다. 레이저빔으로 적을 처치하면 점화가 발동합니다.
레이저 빔에 있던 저지 불가 저격 능력을 일반 사격으로도 발동할 수 있습니다. 토미의 성냥첩, 생존력과 유저 경험이 구려서 버프합니다. 전용 특성, 점화 방아쇠 능력을 사용하면 화면에 시각 효과가 추가됩니다. 인터페이스 화면에 전용 막대가 추가됩니다. 점화 방아쇠가 발동하면 이 막대가 충전되며 사격을 멈추면 이 막대가 삭제되기 시작합니다. 막대가 존재하는 한 점화 방아쇠가 유지됩니다. 비조준 사격으로 방열판 효과로 받는 자의 데미지가 50% 감소로 증가합니다. 촉매제 효과로 점화 트리거 상태에서 적을 처치하면 회복 1 버프를 획득합니다. 소각 디버프를 줄 수 있는 능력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매서운 추위, 근접 공격 패치로 변화가 생깁니다. 탄약이 있는 상태에서 보스를 대상으로 데미지가 50%에서 20%로 감소합니다. 기본적으로 과부하 용사를 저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추가적인 내용은 없으나 용사 저격 능력을 얻는 무기들이 있습니다. 여왕의 배반자, 용의 숨결, 구원의 소나기는 저지 불가 용사를 저격할 수 있습니다. 트랙터 캐논, 달시, 이중꼬리 여우는 과부하 용사를 저격할 수 있습니다. 조건부 최종성은 어떤 요소인지에 따라서 과부하와 저지 불가 용사를 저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련의 장 같은 경우 새롭게 추가되는 무기 스탯에 기반한 무기 데미지 보너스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으며 상황을 지켜볼 예정입니다. 너프는 필요하면 하겠지만 섣불리 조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투력 변경점입니다. 전투력은 10부터 시작해서 기본 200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기존과 똑같은 소프트 캡 방식으로 오릅니다. 어떠한 컨텐츠를 하든 오른다는 것이죠. 차원문 활동을 하면 더 빠르게 오를 수 있으며 운명사가 확장팩에서 미션이나 숨겨진 상자를 찾으면 빠르게 오릅니다. 운명의 경계, 이벤트 컨텐츠, 모든 기존 컨텐츠, 새로운 레이드도 200을 요구하지는 않지만 더 어려운 난이도로 플레이할 경우 200을 넘기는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200까지 도달하는 과정에서 가끔 3등급까지의 장비가 등장하며 3등급은 기존 숙련자 무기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200까지 올린 전투력은 저항자 확장팩에서도 유지되어 강력한 장비를 꾸준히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즌 유물을 통해서 전투력을 올렸지만 이로 인해서 현상금의 의존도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운명의 경계를 기준으로 이 방식을 장비에 집중하는 것으로 변경해 시즌 유물 전투력은 삭제됩니다. PVE는 높은 난이도 컨텐츠, 시련의 장은 경쟁이나 오시리스의 시험을 통해서 높은 시즌 전투력 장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주간 진행도 제한, 예시로 강력한 장비 3번 얻으면 끝나는 시스템이 삭제되어 원하는 만큼 전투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시즌 전투력은 다음 확장팩 시즌이 시작되면 초기화돼서 200으로 감소합니다. 200까지 전투력을 올리면 시즌 전투력을 올려야 하는데 운명의 경계가 처음 시작하면 최대 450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포탈 활동을 통해서 400까지 올릴 수 있지만 400부터 450까지는 프라임 engram이라는 새로운 물품을 통해서 올릴 수 있습니다. 이 프라임 engram은 기존보다 더 높은 등급과 전투력을 가진 보상을 지급합니다. 차원문 활동에서 prime engram을 얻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것도 시간 제한 같은 것은 없습니다. 재와 강철 업데이트를 통해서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되면 550까지 올릴 수 있으며 차원문 활동을 통해서 500까지 올릴 수 있지만 또 500부터 prime engram을 통해서 550까지 올리는 하드 캡이 적용됩니다. 500까지 도달하면 5등급 장비와 무기를 정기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장비를 주입하기 위해선 업그레이드 모듈이 필요했는데 시즌 전투력이 장비로 옮겨지면서 업그레이드 모듈이 끊임없이 필요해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간소화하고자 강화 코어를 직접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 업그레이드 모듈은 은퇴 과정에 밟아갑니다. 업그레이드 모듈을 해체하면 미광채 5000과 강화 코어 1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건 밴시가 판매했던 가격과 같습니다. 불안정 코어라는 새로운 화폐를 통해 시즌 전투력을 주입할 수 있으며 이건 다양한 출처에서 획득할 수 있지만 가장 쉬운 방법은 시즌 전투력이 붙은 장비를 분해하는 것입니다. 전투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많은 불안정 코어가 등장하며 주입할 때도 전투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많은 불안정 코어가 요구됩니다. 그만큼 불안정 코어는 많이 들고 다닐 수 있지만 다음 확장팩이 시작돼 시즌이 다시 시작되면 초기화돼 없어집니다. 운명의 경계가 시작되면 전투력을 올리는 것에서 직관성을 높일 것이고 시즌 전투력은 매 시즌마다 높은 등급을 향한 여정을 새롭게 구성해주며 전투력 수치를 더욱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 개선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활동에는 목표 점수가 있으며 이것에 도달하면 어떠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난이도 조정을 통해 어떠한 장비를 얻을 수 있는지 조절할 수 있죠. 차원문 활동을 통해 매일 보너스 집중 보상이 제공됩니다. 이것을 통해 특정 장비 부위의 전투력을 어떠한 것을 올릴지 직접 고를 수 있죠. 그래서 전체적인 평균 전투력을 쉽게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기존처럼 특정 파츠의 방어구가 안 나와서 전투력을 못 올리는 상황을 억제할 수 있는 것이죠. 전투력은 계정을 기준으로 올라가며 활약팀 전투력 시스템이 최후의 형체에서부터 도입된 이후 운명의 경계에서도 유지될 것입니다.
즉, 3개의 캐릭터를 키운다 했을 때 한 개의 캐릭터만 전투력을 올리면 다른 캐릭터도 따라서 전투력이 올라갈 것입니다. 다음은 경제 변경점입니다. 모든 방어구는 방어구 에너지를 10 전부 가지고 시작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걸작하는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되며, 낮은 등급의 장비는 걸작 비용을 낮춤으로써 화폐를 낭비하는 상황을 줄이고 걸작하는 데 들어가는 단계도 10단계에서 5단계로 낮추게 됩니다. 방어구 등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걸작 비용이 높아지지만 강화 프리즘 같은 경우에는 강화 코어와 승천 조각의 중간다리 역할에 더 적합하도록 이전보다 더 흔해질 예정입니다. 핵심 게임 활동에서 걸작 재료들을 얻을 확률도 높아질 것이죠. 1등급 장비는 강화 코어만 사용하고 2등급 장비는 강화 프리즘을 사용합니다. 3등급 장비부터 승천 조각을 요구하며 4등급 장비부터 전체적인 강화 비용이 증가합니다. 경이 방어구는 승천 조각을 요구하기 때문에 기존과 비슷한 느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목적지 재료 같은 경우 마녀 여왕부터 획득이 중단되었으며 운명의 경계를 기준으로 완전히 폐기됩니다. 라훌도 취급하지 않습니다. 맹공격 활동 같은 경우 메커니즘을 바꿔서 등급 보상으로 제공합니다. 기존 맹공격 무기들은 줄이 판매하는 것으로 바뀌게 될 예정이죠. 그래서 더 이상 자발라는 맹공격 무기를 조율하지 않습니다. 황혼전은 주간 로테이션이 아닌 평일 로테이션으로 바뀌게 되며 이거는 전장, 황혼전, 선봉대 모두 포함됩니다. 황혼전 무기는 유산 장비로 분류됩니다. 보상풀은 기원 특성이 있는 모든 황혼전 무기가 들어갑니다. 황혼전 보상은 모든 황혼전 무기가 잠금 해지될 때까지 중복 없이 등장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다가 모든 무기를 잠금 해지했다면 그때부터 랜덤 확률로 획득합니다. 황혼전 그랜드 마스터는 은퇴해 없어지며 차원문의 정복자 전용 테마로 역할이 옮겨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랜드 마스터 난이도는 존재하며 다른 컨텐츠에서도 이 그랜드 마스터 난이도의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유산활동, 시련의 장, 갬빗, 선봉대 작전은 평판 보상이 삭제됩니다. 전용 engram 또한 삭제됩니다. 장비 집중은 유지하지만 engram이 삭제된 대신 비용이 바뀌게 됩니다. 미광채 15,000원, 강화코어 3개를 요구합니다. 평판 보상은 호손을 제외한 모든 NPC에서 삭제되며 전반적으로 보상을 재조정합니다. 그래서 기존 보상이 강화됩니다. 줄은 운명의 경계를 기점으로 방어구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이 역할은 에이다가 가져갑니다. 암상인은 경이 방어구를 직업마다 2개씩 판매합니다. 한 개는 기존에 판매했던 방식의 그 경이 방어구들, 나머지 한 개는 빛의 저편부터 최후의 형체까지 등장한 경이들입니다. 구매하기 위해서는 확장팩을 요구합니다.
촉매제는 지속적으로 판매하지만 이상한 장비 품목으로 이동합니다. 경이 직업 방어구를 매주 판매합니다. 하지만 이 경이 직업 방어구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두 개의 운명을 완료해야 합니다. 전설 무기 같은 경우 한 개의 슬롯, 그러니까 물리 무기칸 3개, 에너지 무기칸 3개, 중화기 무기칸 3개 이런 식으로 총합 9개를 판매합니다. 직업 전용 중화기 검은 여전히 남지만 매주 구매할 수는 없습니다. 맹공격 무기가 입고됩니다. 한정판은 입고되지 않습니다. 유산, 황혼전 무기와 시련의 장 무기가 입고됩니다. 숙련자 무기도 판매할 수 있으며 기본은 이상한 동전 17개, 숙련자 버전은 41개를 요구합니다. 에피소드 무기들, 2단, 메아리, 망령 무기들도 입고됩니다. 숙련자 무기도 판매할 수 있으며 기본은 이상한 동전 17개, 숙련자 버전 41개를 요구합니다. 경쟁 무기가 입고됩니다. 더 이상 황혼전 암호, 갬빗, 시련의 장, 선봉대 엔그램, 업그레이드 모듈을 판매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에이다의 역할도 개편됩니다. 각 시즌 직업별로 최대 20개의 방어구 합성 재료 현상금을 판매하며 이건 캐릭터를 기준으로 20개씩 판매합니다. 그래서 총합 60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줄이 판매하던 방어구 재고가 에이다로 넘어갑니다. 가격은 15,000 미광체, 강화코어 3개입니다. 운명의 경계 이전에 플레이하신 분들은 에이다를 통해서 20개의 경이 방어구를 집중할 수 있습니다. 집중하는데 사용하는 토큰은 일회성이며 모든 토큰을 소비하면 에이다에게서 혜택이 사라집니다. 수집품에서 잠금 해지된 물건들만 가능합니다. 향후 리스트가 추가되지는 않기 때문에 쌓아놓아도 이점이 없습니다. 합성 재료 현상금의 내용이 개편됩니다. PVE는 더 이상 특정 목적지, 예시로 슬픔의 제단, 눈먼 우물 같은 장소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시련의 장은 모두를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반도 되고 강철 깃발도 되고 오시리스의 시험도 된다는 소리죠. 레이드나 던전 같은 경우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밴시로 넘어가면 평판 시스템이 삭제됩니다. 현상금과 장비 해체는 더 이상 평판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업그레이드 모듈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전용 engram은 삭제됩니다. 무기 구매 가격은 미광체 15,000 그리고 강화코어 3개를 요구합니다. 라훌로 넘어가면 운명의 경계 장비는 라훌이 아닌 캠페인 전설 난이도를 완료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캐릭터를 기준으로 해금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캐릭터가 얻기 위해선 무조건 캠페인 엔딩을 봐야 합니다. 이전 확장팩의 경이 장비에 대한 집중은 즉시 사용할 수 있으며 잠금 해제하기 위해선 engram을 해독할 필요가 없습니다. 비용은 동일합니다. 메뉴 순서를 변경해 유저 경험을 개선합니다.
고스트 의체 개조 부품은 새로운 스탯 시스템에 맞춰서 변화되어 삭제되거나 교체됩니다. 황혼전이나 일부 활동은 유상 컨텐츠로 따로 빠지면서 업데이트가 되지 않는 장비들을 위한 개조 부품은 가치가 떨어지는 점도 고려되며 새로운 활동을 위한 개조 부품으로 교체될 예정입니다. 황혼전 암호, 오시리스 암호 같은 경우 운명의 경계에서는 사용되지 않지만 향후 추가될 저항자 확장팩에서는 사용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삭제는 하지 않으며 추가로 안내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다음은 데스티니 무료 플레이 주간입니다. 7월 9일부터 23일까지 모든 확장팩을 모든 플랫폼에서 무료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DLC 컨텐츠, 에피소드 컨텐츠 모두 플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때 플레이해서 얻은 능력, 장비, 화폐, 업적, 장식들 모두 유지됩니다. 다음은 번지의 날 행사와 관련된 내용과 이것을 기념하기 위한 전용 문양입니다. 트위치 채널에 구독하셨다면 문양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컨텐츠 금고에 대한 내용입니다. 시즌 캠페인과 관련된 것들은 전부 삭제 조치에 들어갑니다. 아홉의 의식, 에피소드 2단과 관련된 것들, 시즌 패스, NPC, 전용 engram, 번지 굿즈 구매권 등 많은 것이 삭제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여명 이벤트 우주의 빙룡 방어구 장식 테마에서 헌터의 망토 효과가 문제가 있어서 제거되었지만 시각 효과를 위해서 롤백됐습니다. 하지만 둘 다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운명의 경계가 출시되면 우주의 빙룡 방어구 장식을 소지한 분들에게 특별 배송 키오스크 NPC를 통해서 망토가 없는 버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우주의 빙룡 테마를 구매하는 모든 유저들에게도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당히 긴 내용이었죠. 전설 난이도가 어떻길래 경이 잠금 해지 조건이 전설 난이도 완료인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뭐야, 그럼 영상도 새로 써야 되잖아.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와, 솔직히 너무 길다. 확장팩이 나올 때가 되면은 가장 싫은 것 같아.